네, 주식 얘기 아닙니다. 소맥 얘기도 아니에요. 그래도 클릭하신 김에 재미있는 영화 얘기 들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천재과학자 니콜라 테슬라의 이야기가 스크린에 담깁니다. 에단 호크 주연의 테슬라입니다.
네, 이미 비슷한 영화가 작년 이제 여름에 개봉을 했었죠. 토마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의 얘기를 다룬 커런트 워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네. 네.
여기서는 두 사람의 어떤 대립, 대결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다룬 영화였다면 테슬라는 온전히 니콜라 테슬라 본인의 이야기에 좀 더 중점을 두고 극을 풀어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일대기의 삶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좀 기대할 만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테슬라를 연출한 마이클 알메레이다 감독의 이제 전작 중에 당신과 함께한 순간들이라는 제목으로 개봉한 영화가 있어요.
네.
노년의 주인공인 마조리의 남편이 젊을 때 이제 세상을 떠났거든요.
네.
근데 그 젊은 남편의 모습을 인공지능으로 복원을 해서 그 남편과 대화를 나누는 약간 SF적인 요소가 가미된 영화였어요.
네.
SF적인 거라든가 과학적인 이 테슬라에도 그런 어떤 얘기들이 좀 등장을 하겠죠. 그런 소재들을 어떻게 스토리텔링으로 녹여내는지 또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영화 중에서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AI를 수작으로 뽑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좋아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영화가 일단 스케일도 크고 어떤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도 다루면서 뭔가 거대하지만 사실은 거기서 하고 있는 얘기들이 다 가족은 무엇이고 인간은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 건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SF라는 거 장르는 하나의 그냥 무대일 뿐이고 결국 감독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또 따로 있었던 것 같거든요. 테슬라가 어떤 그런 얘기를 또 다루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팝콘각 TMI 뭡니까?
네. 오늘은 이제 러닝타임인데 이 마이클 알메레이다 감독의 필모그래피들을 쭉 보다 보니까 발견한 게 하나 있어요.
아, 예.
러닝타임이 2시간이 넘는 영화가 없어요.
네.
전부 90분, 100분대인 거예요.
아, 이거 완전 제 스타일.
네.
<laughs>
요즘 또 테넷도 그렇고 좀 긴 영화들이 많잖아요.
아,
짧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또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네. 아니, 나이가 드니까 긴 영화를 못 보겠어. 아이리시맨 이런 거 아무리 잘 만들어도 좀 못 봐요, 저는. 자, 영화 줄거리 먼저 보겠습니다.
Got a light? Oh, Tesla. Didn't see you there before.
I now have the pleasure of introducing you to a novel system of energy, alternate currents. This will transform the way the world works.
No sparks.
No sparks.
It's perfect. Where have you been hiding?
Alternating current is a waste of
이 교류 전류 전송 장치를 비롯해서요, 뭐 라디오라든지 무선 원격 조종 기술, 리모컨 이런 것들 지금 저희가 실생활에서 쓰고 있는 여러 발명품들을 만들어낸 천재 과학자인데 특히 뭐 요새 니콜라 테슬라 엄청나잖아요. 니콜라도 날리고 <laughs> 테슬라도 날리고.
그러니까요. 둘 다.
전기 자동차가 사용하는 AC 모터 같은 경우에도 이미 테슬라가 결국에는 1882년에 발명한 걸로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그렇죠.
뭐 짧은 역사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영화가 다루고 있는 부분이 이 테슬라의 일생 중 어디에 위치한 부분입니까?
이제 에디슨과 니콜라의 어떤 대결이라고 할까요? 그런 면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다루어졌죠.
있는데 테슬라라는 영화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독자적으로 어떤 발명을 해나가기 시작하는 그 시기에 유명한 자본가가 있죠.
네.
JP 모건이라고.
예.
그 사람을 만나면서 어떤 펼쳐지는 얘기들. 네.
Copyright가 신박했어요. 제 나름대로는. 미래가 궁금하면 이 영화를 봐라. 많은 동화깨미나 서화깨미들이 <laughs> 필수 관람 코스가 될지.
약간 저는 그런 과학적인 본격적으로 그런 얘기를 다룬다기보다 이 니콜라 테슬라라는 사람의 좀 더 인간적인 어떤 삶에 초점을 두고 있지 않을까.
네. 음,
JP 모건의 딸 앤 모건이 내레이터, 그러니까 서술자 혹은 관찰자 역할로 출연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앤 모건은 실제로는 1952년도에 세상을 떠난 인물인데 영화에서는 약간 그런 설정을 가미해서 이 앤 모건이 노트북 앞에 앉아서 관객들한테 이렇게 말을 해요.
네, 네. 음, 어,
당신이 지금 오늘날 구글을 검색하면 테슬라에 나오는 뭐 사진들, 뭐 기사 그런 옛날 자료들이 있죠.
음,
누구랑 같이 찍었고 뭐 어떤 발명품을 들고 찍었던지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사진 뒤편에.
네.
당신이 오늘날 그런 사진들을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탄생을 했는지 자기가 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과거로 이제 플래시백을 해서 테슬라의 얘기가 펼쳐지는 거죠.
음, 음, 음.
이 영화의 러닝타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2분으로 좀 짧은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전기를 다룬다고 하기에는 약간 비교적 짧게 느껴지는 면도 있어요.
그러게요. 네.
근데 또 이렇게 앤 모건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내레이터의 시점으로 관객한테 이야기를 소개해 주는 거잖아요.
음,
그런 면은 굉장히 어떤 관객의 흥미를 좀 잘 이끌어낼 수 있는 어떤 좋은 구성이 아닌가?
음.
네, 그런 생각도 들어요.
결국 이 실존 인물과 이 배우가 얼마나 닮았냐 한마디로 그런 부분이 사람 관객들이 많이 기대하는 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중요하죠.
이 테슬라 역은 에단 호크란 배우가 맡았는데 실제 테슬라가 영화 배우만큼 굉장히 잘생겼다고 하잖아요. 예, 잘생겼고 이것도 좋아.
그러니까요. 화술.
이것도 좋아가지고 뭐 언론인 문인들 사이에서 뭐 너무 인기도 많고 하니까 소위 그 당시에 뭐 핵인싸였다.
그랬겠네요.
핵인싸였잖아요. 패션 감각도 좋았다고 그러고 다 갖췄어 그냥.
패션.
천재 과학자 테슬라 이외에 좀 다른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다뤄질지가 궁금하고요. 배우와 실존 인물 간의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영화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제 배우가 아니라 인물 본인 데려온 거 아니냐 할 만큼 그런 영화들, 저는 특히 최근에는 다키스트 아워라는 작품에서 윈스턴 처칠을 연기한 게리올드만, 또 뭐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프레디머큐리를 연기한 라미말렉 같은 경우들 둘 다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받았죠.
<laughs> 좋죠. 그렇습니다.
이 영화의 주연인 에단 호크는 또 실존 인물을 한 번 더 연기했어요. Born to be Blue라는 작품에서 재즈 뮤지션이 있죠. 쳇 베이커라고.
제이크 베이커, 네.
그 사람의 연기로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었죠.
네.
실제 인물의 삶이 영화에서는 어떻게 구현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굉장히 좋은 관람 포인트, 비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가끔은 아쉽다고 느껴지는 게 이 싱크로율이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음, 음.
이 싱크로율이 너무 이 닮은 게 들어맞아 버리면은 영화가 좀 다큐멘터리처럼 보인다는 거죠. 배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연기가 아니라 이 사람이 좀 모사를 하고 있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게 그런 게 어떤 그 전기 영화가 가지고 있는 좀 일종의 강박일까요? 좀 딜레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걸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기도 하고.
네.
근데 또 생각나는 영화가 스티브 잡스를 주인공으로 한 전기 영화가 두 편이 있어요.
예. 아, 네네.
2013년에 잡스라는 제목으로 개봉한 영화가 있고 2015년도에 스티브 잡스라는 제목으로 개봉한 영화가 또 있거든요.
예. 네네.
전자에서는 그 애쉬튼 커처가 스티브 잡스의 어떤 걸음걸이나 이런 걸 굉장히 비슷하게 외모도 잘 비슷하게 분장을 해서 연기에 있어서는 좀 화제가 되었는데 영화 자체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네.
근데 반면 후자 마이클 패스벤더가 연기한 스티브 잡스는 외모 자체를 억지로 막 닮게 만들려고 애쓰거나 그러기보다 물론 분장을 잘 했지만 그런 것보다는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는 애플의 그런 keynote 현장의 무대 뒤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주목해서 서사적인 완성도를 주력한 작품이다 보니까 영화의 스토리텔링 안에서 그것을 잘 녹여냈다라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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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역사적으로 그 사람의 삶을 실제 그대로 묘사하는 것 자체보다 어떤 영화 안에서 약간 각색을 하는 것도 드라마틱하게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실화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노잼이다, 지루하다, 뻔하다. 심지어 이거 과학 얘기잖아요. 문과 아시죠?
죄송합니다. 경영학입니다, 저는.
그냥 좀 나으시네. 전 불문과 나왔거든요.
아,
<laughs> 네. 이게 핵노잼 각 아니냔 말이에요. 이게.
최근에 극장에서 본 또 테넷 같은 영화가 생각도 나는데 머리가 아프죠.
갑자기 지금 머리가 아파. 예.
그러니까 그 영화가 물론 아주 쉬운 영화라고 하긴 좀 어려울 거예요.
어려운 영화죠. 뭘
근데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물리학을 전공해야 하느냐? 꼭 그렇지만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랬는데 엄청 찾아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해설 찾아보거나. 실존 인물에 대해서 물론 이제 영화를 보기 전에 사전 정보나 지식이 있다면 그것도 나름대로 영화랑 실제가 어떤지 그런 비교하는 재미가 있겠죠.
네.
근데 잘 모르더라도 이제 탄탄한 연기력을 갖춘 또 에단 호크의 표정과 이 내면 연기를 잘 따라가면 충분히 잘 따라갈 수 있는 영화이지 않을까?
네. 원스 어폰 타임 할리우드를 넷플릭스로 봤는데 역시 실제 사건을 다룬 건데 제가 그 사건을 모르고 영화를 본 거예요.
할리우드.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뭔 영화야? 이래버린 거예요. 고급 레스토랑 갔는데 에피타이저만 먹고 나온 느낌이더라고요.
네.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몰라서
<laughs> 보랏빛 네온 사인이 이렇게 막 등장을 하고 특이했어요.
예고편이 좀 특이했죠. 네.
그 전기영화 치고는 굉장히 전자음도 많이 나오고 이런 시청각적인 임팩트가 많이 돋보였는데 그런 면에서 시각적인 볼거리를 더 관객들에게 선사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조금이나마 또 해봤습니다.
음, 네. 네.
뭐 우리가 지금에야 전기차다, 뭐다, 테슬라, 테슬라 하지만은 사실 우리 세대 전기하면 에디슨이잖아요.
음. 발명왕.
발명왕 에디슨.
그럼 이 테슬라를 왜 영화화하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가 보기에 이 직류라는 거는 이상적인 전류 송전 방식이 아닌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교류가 직류보다 더 저렴하고 편리하고 더 멀리 보낼 수 있고, 웨스팅하우스에게 특허 이용료를 받기를 포기를 하고 이걸 무상으로 특허를 양도한다는 거예요.
음. 오, 네.
그러니까 대신 교류 방식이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해달라, 이런 무상으로 공급이 되도록 해달라, 이런 약속을 받아내거든요. 이런 테슬라의 노력이 과학 문명을 적어도 100년 이상 앞당긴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저는 에디슨이 사업가의 기질이 있었다면 테슬라는 그야말로 발명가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발명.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가 또 생각이 나기도 했어요.
예,
이제 독일군의 그 애니그마 암호를 해독을 하면서 2차 대전의 종전에 기여를 했죠.
그렇습니다.
그 앨런 튜링이 결국에는 훗날에는 컴퓨터 과학의 선구자로도 이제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예.
조금 앞에서 얘기 나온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누군가가 남들과 약간 다른 생각을 하고 어떤 집념을 가지고 실현을 현실로 만드는 그런 것들을 접하다 보면 그런 누군가의 어떤 약간 괴짜 같은 것일 수도 있고 발명을 하는 아이디어 그런 게 결국은 약간 인류의 삶의 모습을 혹은 세상을 조금씩은 변화시켜 나가지 않는가?
네. 자, 오늘의 팝콘각 또 얘기를 해볼 텐데, 한국의 기업들이여, 테슬라 마시지 말고 보시라. 이 정말 100년 전에 이 과학자들이 한 행동을 영화를 통해 보면은 테슬라를 마실 때가 아니라 좀 보면서 좀 느끼시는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봐야 한다. 음. 음. 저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미래를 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오늘날에 우리가 기억하는 그 니콜라 테슬라가 과연 어떻게 탄생했을까?
예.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뭐 좀 가지고 계세요, 좀? 이거 좀 <laughs> 가지고 계세요?
아, 진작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없습니다.
Is a dream that Tesla dreamed first.